다니잖아. 오똑하고 나를 뛸 것 같아. 짜릿짜릿 네 눈빛에 녹을 것 같아. 구릿빛 피부가 달콤해 보여. 아슬아슬 다가가서 훔치고 싶어. 립스틱 세우고 내 입술에 바르고 잘 다려진 하얀 셔츠 위에 살짝 묻히고 립스틱 세우고 네 입술에 맞추고 아찔아찔 솟은 쇄골 위에 몰래 묻히고 엄마 엄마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몰래 묻히고 엄마 엄마 엄마. 어쩌다 그리 된 건지 사연이 있는 건지 살짝 화가 나 보여. 좀 미안하지만 들키는 거 다 알아. 몰래 웃고 있잖아. 촉촉한 눈빛에 빠질 것 같아. 찌릿찌릿 태양이에 취할 것 같아. 우유빛 피부가 눈부셔 보여. 아슬아슬 다가가서 훔치고 싶어. 립스틱 세우고 내 입술에 바르고 잘 가려진 하얀 셔츠 위에 살짝 묻히고 립스틱 세우고 네 입술에 맞추고 아찔아찔 솟은 쇄골 위에 몰래 묻히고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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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래 묻히고 엄마 엄마
움직여나, 이 씨발.
손 빼지 마. 가만히 둘 순 없어. 널 널 이러지 마. 오늘 처음 봤잖아. 립스틱 세우고 내 입술에 바르고 잘 가려진 하얀 셔츠 위에 살짝 묻히고 립스틱 세우고 네 입술에 맞추고 아찔아찔 솟은 쇄골 위에 몰래 묻히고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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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래 묻히고 엄마 엄마
진짜야?
엄마 엄마.
화려한 네온사인 깜빡일 때면 언제나 도시는 우리들의 것. 저마다 목 놓아 부르지만 허전한 가슴을 씻어낼 수 없어. 아쉬워하면서 떠나네. 바다를 헤매이는 철새들처럼. 마도요, 우리는 서로 어떡하려 하지마.
여보세요? 문자라니까 그거 징그럽게 말 안 들어 형님. 전화 그렇게 하면 더 요금 나가. 그 울림이 안 나가는 게 아니야. 그거 십 초인가 오 초인가 울리면 무조건 나가. 기본료가 삼십 원인가 사십 원 나가는 거야. 울림 안 받는다고 뭐 하는 게 아니라 다 나가게 돼 있어. 그리고 형이 그 기본료가 잡혀 있잖아. 기본료 얼마 쓰라고 안 잡혀 있어? 그거, 그거 다 써먹어야지. 아깝게 걸다 끊고 걸다 끊고 그거 안 써먹잖아. 몇천 원인지 모르잖아. 이 이제 시작이 이제 일월달, 아, 유월달 시작이니까 이제 요금제도 이제 시작했겠구만. 백몇 분 줬겠구만. 오늘 일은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? 왜 그래요? 뭐, 뭐, 이렇게, 어? 친구 직장 가가지고 이렇게 투덜대면 어떡해. 열심히 해야지. 응? 에? 열심히 해야지. 빨리 그, 이 과장인가 걔 자리에 앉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야 빛 좀 보겠구만. 그냥.